14번 기출문제를 풀어보자. 3차 방정식 x3승 플러스 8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을 때 다음 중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야. 얘네 x3승 플러스 8이라는 것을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지. x세제곱 플러스 8은 0이라는 식은 우리가 a3승 플러스 b3승 인수분해 하듯이 하는 거야. 그래서 x 플러스 2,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0으로 인수분해가 돼. 근데 오메가는 허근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이 뒤에서 허근이 나와. 얘는 실근 2 마이너스 2를 갖는 거야. 그럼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당연히 그것의 켤레 복소수인 오메가 바도 이 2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걸 잊지 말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오메가가 요 3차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메가 3승 플러스 8은 0이야. 그래서 넘겨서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메가는 요 2차 방정식의 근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플러스 4는 0이 나오고, 또 필요하면 오메가 바도 근이라는 걸 잊지 말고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바 플러스 4도 0이야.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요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야. 두 근의 합은 얼마야? 그렇지, 2고 두 근의 곱은 4가 될 거야. 그럼 이걸 가지고 다음 우리가 기역, 니은, 디귿 중 옳은 것을 한번 찾아보자. 기역에서 보게 되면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플러스 4는 0인지 물어봤어. 근데 오메가 바랑 오메가가 같이 있잖아. 그럼 오메가 바를 좀 바꿔줘야 돼. 차수가 다르니까 더 풀지를 못해. 그래서 요 식에서 오메가 바의 제곱은 하고 정리하면은 얘가 2 오메가 바 마이너스 4야. 그래서 이제 대신 집어넣고 계산을 해보자. 얘네들 지워져. 그러면 요렇게 나와. 근데 얘들아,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켤레복소수 관계야. 두 개를 빼면은 순허수가 나와. 근데 허근이기 때문에 허수 부분이 절대 0이 될 수 없으므로 얘도 0이 될 수 없어. 그래서 얘는 틀린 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에 봐볼게. 니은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4가 0인지 물어보는 문제야. 이거는 3번에 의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우리가 곱셈 공식으로 풀 수 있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오메가 바가 바로 우리가 찾는 이 식이 될 거야. 근데 이것을 계산을 해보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은 2니까 2의 제곱 4에서 얘는 4니까 8이야. 마이너스 4야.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0 나와. 그래서 얘는 맞는 거야. 디귿에 봐보자. 디귿은 좀 더 쉽게 푸는 방법이 있을 거야. 일단은 그냥 통분을 해도 답은 나와. 근데 주어진 식을 조금 변형해서 푸는 방법도 있어. 요 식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저기에서 오메가 바는 2 마이너스 오메가고, 그치? 하나만 넘기면 되니까 오메가는 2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될 거야. 이걸 저식 밑에 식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아니다, 위에 식에다 집어넣게 되면은 얘는 오메가 바 분의 1이고 쟤는 오메가 분의 1이어서 통분을 해주면 좀 더 간단하게 되겠지? 그리고 얘가 2고 얘가 4니까 2분의 1이 맞아. 그래서 얘도 맞아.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인 4번이 답이 될 겁니다. 부평고 16번 문제를 풀어볼게. 우리가 지금 봐줘야 되는 것은 x의 제곱 플러스 x-3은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그럼 이제 우리가 2차 방정식을 이렇게 다시 쓸 수도 있어. 어차피 근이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밑에 식에서 fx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2라는 식과 또 요것도 가르쳐줬어. f의 알파를 넣으면 3알파가 나오고 베타를 집어넣으면 3베타가 나온대. 근데 이제 이것들을 다 한쪽으로 이항시키면 f의 알파 마이너스 3알파도 0이고 f의 베타 마이너스 3베타도 0이 나와. 근데 얘네들이 어차피 알파 넣어서 0 나왔고 얘는 베타 넣어서 0이 나왔어. 그럼 이 알파랑 베타 대신에 x를 대입하면은 f의 x 마이너스 3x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쓰게 되면, 근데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거는 이게 근이긴 하지만 얘는 2차항 앞에 계수가 a잖아. 그러니까 얘도 2차항 앞에 계수는 a가 돼야 돼. 그래서 따라서 fx는 그 대신 뒤에 3x 붙여서 얘는 a의 x-알파, x- 베타가 될 거야. 근데 이것을 다시 원래식으로 바꿔주게 되면 a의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0하고 똑같은 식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fx는 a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3x 마이너스 3a야. 근데 이 식에서 우리가 지금 봐줘야 될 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은 얘가 상수항이 12잖아. 그러면 얘도 상수항이 12가 돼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3a가 12니까 a는 마이너스 4. 그럼 이제 다 구했지. 따라서 그럼 fx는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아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12가 나와. 그러면 이제 여기서 a는 마이너스 4고 b는 마이너스 1. 따라서 우리가 찾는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9가 답이 되니까 답은 4번이 될 거야.
부평고 17번 문제. 임의의 복소수 z에 대해서 z의 허수 부분을 fz라고 표시를 한대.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약속된 기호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고요. 그럼 허수 부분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z가 a 플러스 bi야. 그럼 얘들아, 여기서 허수 부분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b가 되는 거 알겠지? 허수 부분이라고 하면은 허수 앞에 있는 실수 부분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fz는 b가 돼. 근데 b가 실수라는 걸 잊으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우리가 허수 부분을 있는 대로 나왔으니까 이제 기역부터 한번 따져보자. 기역에서는 f의 1-i분의 2랑 f의 1 플러스 i분의 2를 물어본 거야. 그러면 이것의 허수 부분과 이것의 허수 부분을 더해서 0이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해보자. 1-i분의 2는 당연히 분모에 i가 있기 때문에 유리화를 해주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 1 플러스 i를 곱할 거야. 그러면 1-i랑 1 플러스 i를 곱한 게 얼마가 나오는지 다들 알고 있지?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 합차해주게 되면 2가 나와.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1 플러스 i가 돼. 같은 방법으로 1 플러스 i분의 2도 실수화를 해. 그럼 이제 이건 알겠지? 얘는 1 마이너스 i가 될 거야. 그럼 여기에서 당연히 f, 그러니까 f1-i분의 2는 바로 이 부분의 허수 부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f의 1 플러스 i분의 2는 이 부분의 허수 부분이 될 거야. 그러면 앞에 것의 허수 부분은 1이고 뒤에 것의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1이니까 0이 나와. 그래서 기역은 만든 게 되겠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을 가보자. 니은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번에는 f의 z바랑, 그러니까 얘는 지금 z바의 허수 부분하고 fz의 허수 부분이 같을 때, 이때면 z랑 z바가 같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Z를 우리는 a 플러스 bi라고 놓는 거야. 그러면은 f의 z바는 당연히 허수 부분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 B가 나올 거야. 그런데 여기서도 저번에도 말을 틀렸구나. 다시 컷, 다시. 우리가 당연히 켤레복소수라고 하는 것은 잠깐만 다시 다 지우고, Z를 a 플러스 bi라고 놓으면 z바는 그럼 뭐가 될까? 당연히 허수 부분 앞에 부호가 바뀌는 거니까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될 거야.
그래서 F의 Z바라고 하는 것은 허수 부분이니까 마이너스 B가 나올 거고, 근데 F의 Z는 어차피 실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B인데 B의 켤레 복소수, 어차피 우리는 실수는 켤레 복소수가 자기 자신인 거 알겠지? 그래서 FZ 바는 B가 나와. 둘이 같아야 된대. 그러면 마이너스 B랑 B가 같다는 것은 B가 0일 수밖에 없어. 그럼 얘들아 Z는 당연히 실수가 될 거야. 허수 부분이 0이니까. 그래서 A가 나올 건데 우리가 자기 자신과 그것의 켤레 복소수는 실수는 같아. 그걸 이용해주면 얘가 맞다라는 거야. 그래서 니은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을 봐주게 되면은 디귿에서는 우리가 F의 Z-Z 바랑 FZ-F의 Z바가 같은지 물어봤지? 근데 A 플러스 BI를 Z라고 놓게 되면은 Z-Z바는 알겠지? 뭐가 나와? 플러스 2BI가 나올 거야. 그럼 이것의 허수 부분이니까 당연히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2B가 나올 거고, 얘는 아까 했지? B야. 근데 얘도 우리 아까 했었어. 그치? 어차피 Z바의 켤레복소수를 하나, 그냥 하나, 어차피 얘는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는 얘는 마이너스 B가 될 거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그래서 결국에는 얘도 2B가 나와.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디귿도 맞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답은 다 맞는 5번. 다른 것 말고 하나만 기억해. 허수 부분도 실수라는 것을 꼭 기억해주면 돼. 그러면 여기서 끝. 부평고 18번 서술형 2번이야. 일단은 얘는 기출문제인데 우리가 이게 도형에서 나올 수 있는 걸 다 찾아줘야 돼. 근데 이제 조건들을 먼저 봐볼게. 135도로 꺾여 있다라는 것과 철망은 우리가 울타리를 설치할 때 사용한 철망의 길이가 120이라는 거, 농장 X랑 사다리꼴 모양 농장 Y의 넓이가 같다는 거, 그리고 찾고자 하는 것은 X의 넓이의 최대값이야. 찾고자 하는 게 X의 넓이의 최대값이므로 X의 가로 길이를 A 문자로 잡아야겠지? 세로 길이를 B라고 잡자. 그리고 또 이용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 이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135도로 꺾였다는 것에서 우리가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을 내려. 이렇게 내리게 되면 여기가 당연히 직각이지. 그러면 그 직각에서 여기는 당연히 몇 도야? 45도인 거 알겠지? 여기도 45도야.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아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 길이들을 잡아주는 거야. 어떻게 잡냐면은 얘는 똑같이 A로 잡고, 그럼 당연히 여기도 A니까 여기도 A가 돼. 그럼 이제 모르는 길이 하나가 나오지? 요 길이를 X라고 일단 잡아주자. 그럼 이제 저 철망은 우리가 어디 어디를 철망이라고 할 수가 있냐면은 저기서 보게 되면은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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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바로 철망의 길이 120이 사용이 됐어. 그래서 A는 3번 더했고 그 다음에 B 한 번, X 한 번 더한 게 120이 나와야 돼. 이제 그래서 여기서 X는 하고 정리하면 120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B가 될 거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아까 사용 안 했던 얘 X랑 Y의 넓이가 같아야 돼. 그럼 X의 넓이는 당연히 그냥 A, B야. 되게 간단하지? 근데 Y의 넓이가 사다리꼴이잖아. 사다리꼴의 윗변 더하기 아랫변을 해줘야 되는 문제인데 윗변이라고 하는 게 어디냐면은 여기가 윗변이야. 근데 이건 X랑 똑같지. 아랫변은 A 플러스 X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자. 사다리꼴이니까 2분의 1로 나누고 그 다음에 윗변 X 더하기 A, X 플러스 A 높이가 A인 거 할 거야. 근데 여기서 2x가 나와. 요 2x 대신에 얘를 집어넣을 거야. 2는 이쪽에다 곱할게. 그럼 2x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은 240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b 플러스 a 곱하기 a인데 그러면 2ab는 정리는 하자. 일단은 240a 마이너스 6a 플러스 a니까 마이너스 5a인데 마이너스 5a 제곱 마이너스 2ab 따라서 4ab가 240a 마이너스 5a 제곱이 나와. 근데 우리가 찾는 게 바로 x의 넓이인데 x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ab잖아. 근데 저기서 ab가 나왔지. 4로 나누면 마이너스 5a제곱 플러스 240a가 나와. 그럼 이제 이것에 우리가 최대값을 찾으래. 2차 함수의 최대값인 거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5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얘는 5로 나눠주니까 5, 4, 20, 5, 8에 40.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반의 제곱이니까 24의 제곱을 더하고 24의 제곱을 뺄 때 꼭 얘랑 만나서 나와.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5에 a 마이너스 24의 제곱이고 얘는 계산을 해야 돼. 계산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뭐 어차피 그냥 계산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얘를 계산을 할 때 4분의 5 곱하기 24 곱하기 24에서 약분 6, 5, 30에다가 24 곱하니까 바로 요 답이 우리가 구하는 720이 답이 되는 거야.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 S는 720이 답이 된다는 거.
부평고 19번 문제 3차 다항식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fx는 3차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fx가 fx 마이너스 2가 x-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x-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지만 fx는 3차식이라 그랬어. 그럼 당연히 몫은 몇 차식이 돼야 돼? 그렇지. 몫은 1차식이 돼야 돼. 그걸 잊으면 안 돼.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fx 플러스 2도 우리가 문제에서 봤을 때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근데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지만 이 3차식은 둘 다 최고차항 앞에, 즉 3차항 앞에 계수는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얘도 반드시 1차식이지만 ax 플러스 c라고 놓는 거야. 그래서 항등식의 개념으로 문제를 풀 거야. 근데 찾고자 하는 게 뭔지 먼저 확인을 하자. Fx가 x-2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찾는 건 f의 2를 찾는다는 걸 기억을 하자. 그럼 여기서 이제 미지수, 어차피 위에 것도 fx고 밑에 것도 fx가 들어있어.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볼게. Fx는 하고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 넘어와서 플러스 2식 하나랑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Fx 플러스 1의 제곱 ax 플러스 c 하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2야. 둘 다 항등식이야. 그러면 이제 뭔가를 대입해야 돼. 전개해서 풀어도 되지만 너무 복잡해져. 뭐 복잡한 거 자신 있는 사람은 풀어도 좋고, 만약에 자신 없는 사람들은 솔직히 항등식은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에는 수치 대입법하고 계수 비교법이 있어. 여기서는 수치를 대입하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막 대입하는 건 아니야. 뭔가를 대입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솔직히 여기에서 0 되는 값을 대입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야. 그래서 x에다가 1 대입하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근데 두 개밖에 없어. 문자는 세 개인데 한 가지를 더 대입할 건데 뭐가 좋을까? 생각을 해보자고. 너무 막 큰 수 대입하고 이럴 필요는 없고 0을 대입하면 돼. 그럼 이제 세 가지를 한번 대입을 해보자. 이쪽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0이 나올 거고 2는 여기는 1 집어넣으면 4의 a 플러스 c 마이너스 2야. 따라서 a 플러스 c는 이거 넘어가면 4고 4로 나누니까 1이라는 식이 나와. 두 번째는 마이너스 1을 넣어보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의 제곱 4랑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얘는 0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2. 그래서 이거 넘어가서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4로 나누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세 번째 0을 대입하자. 0 집어넣으면 0 나오고 여기도 0 집어넣으면 0이 나와. 그래서 아니다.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1이 나오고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0 나오니까 b 플러스 2는 여기도 0 집어넣으면 1 나오고 0 집어넣으면 c니까 마이너스 2야. 잘못 썼네. 지우고 다시 쓸게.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나와. 따라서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4야. 그럼 이 두 식을 당연히 더하게 되면은 b 플러스 c가 0 나오는 거 보이지? 두 개를 또 연립을 해보자. 그럼 두 개 더하게 되면은 2b가 마이너스 4여서 b는 마이너스 2. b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당연히 c는 2가 나와. B가 마이너스 2니까 c는 2야. 아무데나 하나 넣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1이 나와. 이제 다 찾았어. 근데 어차피 우리가 찾는 건 fx 하나만 필요하기 때문에 fx 하나만 찾자. 요 앞에 식에다가 찾아볼게. Fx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b가 마이너스 2니까 요게 fx야. 아까 찾는 게 뭐라고? f의 2. 2를 대입해보자. 그럼 여기는 1일 거고 여기다가 2 대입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가 돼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답이야. 부평고 서술형 4번을 한번 해볼게. 4번 같은 경우가 아마 가장 어려웠던 문제였을 거야. 그럼 한번 봐보자. 일단은 우리가 식을 정리를 해야 돼. 가식에 의해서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알파고 나식에서도 알파를 넘길 거야. 그래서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이 나올 거고 좌변을 통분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이 베타 플러스 감마를 대신 뭘로 바꿔줘야 되는 거냐면은 마이너스 알파로 바꿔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그럼 이제 이 식이 이렇게 바뀌어. 베타 감마분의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알파분의 대각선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알파 제곱이 베타 감마가 나오는 걸 알 거고, 이 식에서 양변을 뭘로 나누냐면은 우리가 알파 베타로 한번 나눠보자. 그러면 식이 하나가 나오는데 좌변은 베타분의 알파고 얘도 알파 베타로 나누면 알파분의 감마가 나와. 그러면 선생님이 왜 이 식을 유도를 했냐면 요 위의 식에서 보게 되면은 결국에 우리가 찾는 식이 바뀌어버려. 어차피 베타분의 알파랑 알파분의 감마가 똑같으니까 알파분의 감마 더하기 우리는 알파분의 감마 바를 찾아도 된다는 얘기지. 이제 찾는 게 이거라는 것을 머릿속에 집어넣고 이제 다시 또 한 번 더 정리를 해줘야 돼. 이제는 우리가 베타가 필요 없기 때문에 베타를 이항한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 알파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베타고 당연히 알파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은 마이너스 베타분의 1이야. 베타가 필요 없다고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번에는 베타 마이너스 베타 대신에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 그러면 통분은 똑같이 하고 얘 대신 넣었으니까 이렇게 바뀔 거고 또 대각선을 곱하면 이렇게 나와. 이제 이것을 전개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전개해주게 되면은 2 알파 감마 알파 제곱, 이게 알파 감마고 이항해주게 되면은 따라서 알파의 제곱 플러스 넘어가게 되면은 알파 감마 알파 제곱이야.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이제 우리가 또 뭔가를 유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알파분의 감마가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양변을 알파 제곱으로 한번 이번에는 나눠볼게. 그럼 어떤 식이 나오냐면은 1 플러스 알파 제곱 나오면 알파분의 감마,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알파분의 감마의 제곱이 나와. 이 식은 다시 말하면 생각해봐. 알파분의 감마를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의 꼴이 돼. 만약에 x가 알파분의 감마라고 해주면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근이 돼. 이것의 근이 허근인 건 알겠지? 우리 많이 봤던 꼴이야. 그러니까 이것의 허근이 당연히 알파분의 감마면 다른 근은 알파분의 감마 바가 돼. 켤레복소수가 된다는 건 알 수 있을 거야. 따라서 우리가 찾는 것은 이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이므로 두 근의 합인 마이너스 1이 답이 되는 거야. 조금 많이 어렵지? 그래도 다시 한번 잘 모르겠으면 풀이과정 보고 한 번 더 노력.